정기전 승리가 결코 우연이 아님을 보여준 승부였습니다. 이민형 감독 만나보겠습니다. 감독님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정말 대승을 거뒀는데요. 승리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일단 우리 팀이 정기전 이후로 선수들의 어떤 사기라든지 어떤 분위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올라와서 어떤 경기의 집중력을 많이 보여준 것 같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오늘 고려대 호수비가 굉장히 빛나는 경기였는데요. 경기 전에 어떤 준비를 하셨습니까?
사실 저희가 그 정기전서부터 계속 준비한 디펜스, drop zone 디펜스를 1쿼터 끝나고 나서부터 2, 3, 4쿼터 계속 섰거든요. 근데 중대가 역시 그 드랍 존에 대한 그 적응이 안 돼서 그런지 잘 깨지는 못하더라고요. 그래서 수비의 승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정기전 이후에 고려대의 상승세가 정말 매서운데요. 앞으로 남은 경기 어떻게 준비하실 계획입니까?
앞으로 한 두 경기가 아주 강한 팀하고 있습니다. 건국대학교하고 경희대학교. 사실적으로 우리가 그 경희대하고는 전력에 좀 차이가 있지만은 한번 우리가 어떤 상승세를 탔으니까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앞으로도 고려대 비상 기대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지금까지 이민형 감독 만나봤습니다.